쇠를 가진 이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어떤 그 통찰력과 지혜가 풍부하고 성숙된 혜안을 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십이운성 중에서 이제 그 쇠, 쇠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운성 쇠는 최고의 자리인 그 제왕의 정점에서 쇠퇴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세월이 지나서 어, 노년기로 접어든 시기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제왕의 기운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정하고 노련함을 겸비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쇠에 해당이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쇠하여 적극적인 면은 부족할 수 있지만 참을성과 화해의 성품으로 싸움을 싫어하는 그런 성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천적으로 쇠를 사주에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고독을 평생 동안 안고 살아간다, 뭐 이렇게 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를 즐기며 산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애어른 같은 어떤 그 능구렁이 같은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이운성의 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왕 역시 어떤 그 한순간의 운명밖에 안 된다는 것을 잘 아는 쇠를 가진 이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어떤 그 통찰력과 지혜가 풍부하고 성숙된 혜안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부질없는 이 한 세상을 가장 잘 아는 것이 쇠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하니까 나 홀로 고독을 즐기며 내면의 세계에 집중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쇠는 어떤 그 쇠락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너무 자신만의 이익 등에 치중하던 시기를 지나서 정신적인 의미로 돌아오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쇠가 들어온다면 한 번쯤 내 인생을 되돌아보고 점검해보는 기회로 삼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안정을 위주로 내일을 기하고 보수적 성품으로 평화적이고 이해와 타협심이 풍부한 것이 바로 이 십이운성 쇠가 들어있는 분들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업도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뭐 연구직이나 발명가, 교직원, 종교인, 의사, 뭐 기술 방면 이런 쪽이 그 직업상으로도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쇠는 어떤 그 기획력이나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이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연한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고 정이 많고, 그 다음에 대립과 어떤 그 반목이 발생한다면 화합을 추진하여 타협시키고 원만하게 일을 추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반면 이 쇠를 가진 사람들은 어떤 그 현실 비관을 하거나 후회를 많이 한다, 이렇게 그런 많이 하는 그런 성품이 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정이 많아서 어떤 그 요구를 거절을 못하는 것이 단점이 되겠고, 소극적이고 좀 수동적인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신세계에서 어떤 그 권모술수에 능한 그런 그 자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십이운성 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 자세한 사항들은 다른 분들의 의견이나 어떤 그 책자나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서 이 쇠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하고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사주 가운데서 십이운성이 있겠죠. 십이운성 중에서 쇠, 쇠는 어떤 작용을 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